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 장정훈입니다. 자, 돌아왔습니다. 돌아올 것이 돌아왔습니다. 5월달 가정의 달이 이렇게 돌아왔는데요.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 뭐 스승의 날도 굉장히 많은 가정의 달 행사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갑의 사정이 좋지 않은 달이기도 합니다. 얇아진 지갑을 조금이나마 보상을 해드릴 수 있는 제이리스에서 아우디 5월 프로모션을 한번 갖고 와봤으니까 한번 잘 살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도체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이중 접합 유리가 들어가던 차량들이 많이 빠지고, 그에 있어서 옵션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하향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키가 한 개가 나오는 차량들이 있으니까 요거는 한번 주의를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의라고 하기보다는 내가 진행하고 있고 내가 출고하는 차량 자체가 어떤 옵션이 마이너스로 나오는지, 그리고 키는 몇 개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잘 팩트 체크를 해서 진행을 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우디 5월 프로모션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우디 5월 프로모션입니다. 한번 달려가 볼게요, 진짜로. 21년식 재고가 남아있는 아우디 A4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파이낸셜 13%, 현금 타사 12% 정도 할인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빨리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아우디 A4 22년식 전 라인업 아우디 파이낸셜 10%, 현금 타사 8%입니다. 자, 그리고 아우디 A5 같은 경우에는 카브리올레 재고가 상당히 없고 C가 말랐다. 이게 맞았죠? 하지만 재고 어느 정도 물량 5월달엔 들어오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디 A5 같은 경우에도 전 라인업 10%, 그리고 현금 타사 8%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우디 A6 같은 경우에는 뭐 디젤도 있고 가솔린도 있지만 아우디 파이낸셜 7.5%, 현금 타사 5.5%입니다. 아우디 A7 미친듯이 이쁜 차량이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파이낸셜 4%, 현금 타사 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우디 A8 같은 경우에는 22년식 재고는 거의 찾을 수가 없습니다. 21년식 재고만 남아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파이낸셜 사용하셨을 경우 13.5에서 15%, 그리고 현금 타사 사용하셨을 경우에 11.5에서 13%까지 할인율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죠. 친환경적인 요소를 빼놓을 수 없으니 이트론 당연히 나와야겠는데요. 22년식 차량이고요. 아우디 파이낸셜 15%, 현금 타사 13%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Q5 같은 경우에도 21년식 재고가 요만큼 소량 남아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파이낸셜 5%, 현금 타사 3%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2년식 전 라인업 아우디 파이낸셜 3%, 그리고 현금 타사 1%입니다. 자, Q7 같은 경우에도 22년식 재고밖에 없습니다. 아우디 파이낸셜 5%, 그리고 현금 타사 3%.
자, 그리고 Q8, 아우디 Q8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이 기존에는 없었지만 이제는 조금이나마 생겼는데요. 디젤 전 라인업 4%, 현금 타사 2%입니다. 그리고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파이낸셜만 2%가 있고 현금 타사는 할인이 없습니다. S4, S5 같은 경우에는 21년식 재고를 소유를 하고 있고요. 아우디 파이낸셜 5%, 현금 타사 3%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7 같은 경우에는 전 라인업 4%, 그리고 현금 타사 2%입니다. 그리고 고성능 차량 21년식 아우디 S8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파이낸셜 5%, 현금 타사 3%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성능 차량 가솔린으로 나오죠. SQ5 같은 경우에는 22년식입니다. 전부 아우디 파이낸셜 3%, 현금 타사 1%입니다. 자, 그리고 RS5 고성능 중에 끝판왕이라고 보실 수 있는 차량 21년식 아우디 파이낸셜 5%, 현금 타사 3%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트론 GT 그리고 RS 이트론 GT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없습니다. 오늘 한번 이렇게 아우디 5월 프로모션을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봐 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프로모션은 뭐다? 비공식적인 프로모션을 빼고 공식적인 프로모션만 제공을 해드렸기 때문에 비공식 프로모션과 수당을 더하게 되면은 이거 짱입니다. 예. 아우디가 상당히 할인율이 기존에 많았지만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차가 새롭게 출시를 함에 있어서 할인이 요즘은 다 줄어드는 추세, 그리고 없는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추세를 좀 따라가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6월달, 5월달 이제 반분기 마감이 끝나게 되면은 7월부터는 더욱더 할인이 많이 줄어들 것이고, 그리고 물량은 계속 더 조금씩 줄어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 영상 보시는 대표님들은 뭐 4%, 5%, 6% 이렇게 할인을 받아서 진행을 하시는데 그걸 늦는다 라고 하시면 이 할인마저도 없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할인 잘 잡기 위해서는 저희 제이리스와 함께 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제 영상이 오늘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 리스 장기렌트 문의 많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모션 문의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